전시문화산업 1위 기업 시공테크. 1988년 설립되어 박물관, 과학관, 테마파크, 홍보관 등 다양한 전시 공간을 설계하고 시공. 2023년 매출은 약 1,349억, 영업이익률은 4.1%, 2024년에는 매출 1,471억, 영업이익률 4.3%, 특히 순이익이 83억에서 305억 원으로 크게 늘며 수익성이 크게 개선. 2024년 배당금은 120원, 배당 수익률은 3.2%, 2025년 6월 30일 기준 최대 주주는 박기석 회장으로 40.05% 지분 보유, 그리고 승계 구도가 본격화하는 중 매출 비중은 전시문화시설이 60%, 인테리어 25%, 기타 사업이 15%이며 국내 전시 분야 시장 점유율 1위 기업. 성장 모멘텀은 VR와 메타버스 전시 콘텐츠 확대, 반도체와 2차 전지 클린룸 설비 사업 진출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